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정의와 진실을 아무리 외쳐도 더함이 없는 외침이다. 대한민국 모습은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영원전부터 계획된 내용으로 고난의 나라를 일깨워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는 모습이다. 기록의 나라가 기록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측면이 있을 것이라 판단된다. 지금까지 일제의 침탈을 기점으로 우리의 역사가 묻혀졌다고 생각했지만 우리의 이웃 나라 중공도 그 조상 때부터 우리에게 잘못된 못된 짓을 해왔다는 사실을 선조에 묻혀진 사실에서 밝혀지고 있다. 인간 본성이 사악한 나라들이 주위에 도사리고 있으니 우리가 그동안 자기 방어 본능으로 엎드려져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였다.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에게 왔음을 국방에서 잘 나타내고 있다. 예언가들이 말하는 성배의 나라가 된 대한민국이다. 예언의 역사는 성공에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자라 맹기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홍익 인간의 탄생을 주창한 단군 조선의 출발이 우리의 본체이며 이는 인간성의 기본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며 이 땅의 선비의 정신을 가져야 한 것은 우리의 본, 본질 즉 인간의 본질이라 말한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조상을 두었다. 옛적에는 힘없는 당파의 조상을 둔 것을 미워하였지만 모든 것이 인간 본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본을 가져가신 것이 조상들이라 생각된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은 잘못된 것을 고쳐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인간의 잘못된 길을 가게 된 것은 사탄의 발생부터이며 이로써 인간의 고난이 시작되었음을 본다. 지구의 나라 중 인간성이 살아있는 나라의 으뜸이 대한민국이다. 현실의 정치는 사탄의 정치로 규정한다. 왜냐하면 정치가들은 조작과 거짓으로 국민을 속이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구의 당당한 파수꾼의 나라로 나아가야 하는 사명을 받았다. 세상의 종말이 아닌 시작의 출발점으로 모든 것을 양보하는 미덕으로 자신의 자리는 다른 사람이 정하는 인생의 나라로 나아가자.
성경에 니느웨 도시를 멸하는 말을 전하는 요나의 외침에서 그 전 국민이 회개하는 모습으로 한 달을 금식하며 용서를 구하는 기도로 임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이 바뀐 것을 요나 편에 기록되어 있음을 본다. 사람들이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인간 사랑이 이를 접수하신다는 내용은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오늘의 우리의 정치가 공산당으로 간 것도 우리의 마음을 시험에 들게 한 것도 모두 우리를 위함이 있음에 감사하게 생각하자. 눈을 감고 심호흡하여 상황을 주시 판단하여 우리의 상대가 인성을 갖춘 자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자. 이 능력이 우리 자신을 살리는 것이라 생각된다. 하나님의 정신은 옳음의 정신임을 확인하자. 여기까지입니다. 아멘.